언스토퍼뭐 이거 이거 리믹스한 버전 되게 유명하잖아요, 그쵸 여기 있다, 리믹스한 버전. 잘 들리나요? 잘하셨어 어. 그 프리티비 유스 와이프도 음악한 사람인 거 알죠? 동양계 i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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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밖에 몰라요. 저 타미스 좋아하 죠？엄청 좋아해요. 아, 가사만 부르겠다 진짜. 우는 가사를 봐도 부를 수가 없어요. 불러보질않아 제가 이때 연애할 때거든요. 연애할 때여서 차 안에서 남자친구 차 안에서 엄청 들었네. 벌써 그게 5년 전인가. 이 앨범 엄청 들었을때 님 저도 연애해야죠 소 그렇죠. 목소리 너무 좋죠. 약간 개구장이 같아. 왜네 그랬는지. 아 진짜요? m h g 님저랑 그럼 아이 이거 책임지셔야 될것 같은데. 오늘의 정말 좋아했어요. 법대 들어가려고 준비 중이세요. 지금 공부하고 계세요, 그러면?